각종 사건과 사고로 안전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아졌는데요. 과거 범죄와 재난 등에 취약한 지역으로 꼽히던 중랑구 상봉 일동이 주민들의 관심 속에 안전한 마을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동은 기자입니다.
노후된 주택이 밀집된 지역으로 주민 안전과 치안이 불안했던 중랑구 상봉일동 봉황골. 동네 곳곳에 안전을 위한 새로운 옷들이 입혀지고 있습니다. 낡은 초등학교 담벼락엔 벽화와 함께 아이들의 동심이 담긴 노랫말이 채워졌습니다. 취약 지역을 중심으로 씨씨티비가 새로 설치됐고 범죄 예방 디자인이 적용된 비상벨과 보안등, 반사경도 설치됐습니다.
예전에는 좀 길을 가더라도 겁먹어 했었는데요. 요거 이렇게 해놓고 나서 좀 다들 좀 안심이 된다고 얘기들 하더라고요.
봉황골의 변화는 국민안전처가 주관한 안전마을 만들기 사업 공모에 선정되면서 시작됐습니다. 삼억 팔천만 원을 지원받아 안전체험 교육장을 조성했고 환경 개선을 위한 인프라 구축에 나섰습니다. 또 주민들 스스로 범죄와 치안, 교통 등 생활안전 예방을 위한 마을 지킴이단을 구성했습니다.
뭐 낙후된 시설뿐만이 아니라 주민들 주도로 지속가능한 안전마을을 만드는 그런 취지로 주민들끼리 서로 상호 교류를 함으로써 이웃을 알게 되고 그렇게 확산이 되다 보면 결국은 안전한 마을로 되지 않을까.
안심체라는 새로운 이름이 붙여진 봉황골. 주민이 중심이 돼 안전한 마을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씨앤앰 뉴스 김동훈입니다.